네, 안녕하십니까. 매일 차 파는 남자 차파라용 노용호 팀장이라고 합니다. 오랜만에 이제 인사를 드리게 됐고, 저 이제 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그래서 어, 작년에 많이 믿고 맡겨주신 덕분에 제가 이제 백사십 대 정도 판매를 했고, 개인적으로 그래도 나름 만족하는 대수를 판매를 했거든요. 개인적으로 만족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지만, 저는 이제 다른 채널 대비했을 때 자극적이지 않게 정말 있는 그대로 팩트 위주로 말씀을 드렸고, 믿고 맡겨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제 좀 진행을 해드렸는데, 생각보다 많이 믿어주시고 맡겨주셔가지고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십오 년도에도 이 마음 변하지 않고 앞으로도 뭐 차량의 판매보다는 실질적으로 여러분께 도움이 좀 될 수 있는 뭐 정보들 위주로 많이 안내를 드릴 거고요. 또 믿고 맡겨주신 분들에게도 뭐 전국 최고의 가격은 아닐지언정 그래도 후회 없게끔 최상의 이제 만족감을 드릴 수 있게끔 노력하는 직원이 될 테니까 이십오 년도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새해가 밝았는데 초유의 관심사죠. 이십오 년 일월 달에 프로모션에 대해서 좀 안내를 드리려고 해요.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프로모션 얘기를 잘 안 하거든요. 왜냐면 확실치가 않다 보니까. 근데 이번 일월 같은 경우는 설 연휴도 꼈고 이십오 년도부터 개소세가 좀 인하가 됐어요. 그래서 차량 가격들도 좀 변동이 되면서 실질적으로 차량을 판매할 수 있는 기간이 굉장히 짧습니다. 프로모션 같은 경우도 평소보다 좀 빠르게 확정이 됐고 많이 좋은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뭐 이런 말씀 잘 안 드리는데 일월만큼은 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일월에는 작년이랑 크게 다를 것 같진 않아요. 그러니까 작년에 할인이 좋았던 모델들, 뭐 예를 들면은 이제 곧 단종인 뭐 일 시리즈, 이 그랑 쿠페 모델들 여전히 최고의 할인을 하고 있으니까 마지막 기회에 꼭 한번 잡으셨으면 좋겠고, 뭐 삼 시리즈라든지 뭐 사 시리즈 신형임에도 불구하고 할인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오 시리즈 같은 경우는 오이공아이 같은 경우는 오 시리즈 중에서 이제 인기가 가장 많은 모델이다 보니까 생각보다 물량 대비 대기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오이공아이는 뭐 할인이 막 정말 그게 크게 오르진 않았고요. 평소에 할인 정도로 나가고 있고, 그 외에 이제 오삼공아이라든지 오삼공이 모델, 오삼공이 모델 같은 경우도 사륜 모델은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도 했고, 애초에 사륜이 좀 요즘 인기가 많다 보니까 이 정도 모델 제외하고는 뭐 오삼공아이, 오삼공이 모델, 어, 할인 굉장히 좋거든요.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도 신형 엑스 쓰리 모델을 제외하면 나머지 전 라인업 다 엑스 원부터 엑스 세븐까지 작년 못지않은 정말 좋은 프로모션은 계속 유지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아직 늦지 않았다는 거, 이렇게 또 증명이 되죠. 늘 말씀드리지만 그런 마케팅에 이제 그만 속으셔도 될 것 같은 게, 한번 십이월 강 보시면 또 나오죠. 뭐 연말 할인, 뭐 할인 정말 최고다. 근데 이제 벌써 이제 일월 달도 뭐 다른 뭐 개인 유튜브든 업체분들든 올리셨더라고요. 근데 보면 역시나 일월도 좋죠 또. 예, 그러니까 의미가 없습니다. 뭐 고객님들이 여전히 많이 물어보시는데 어떤 달이 제일 좋아요? 뭐 연말이 할인 제일 좋을까요? 분기 마감이 제일 좋을까요? 라고 하시는데, 만약에 그 말이 맞으면 저희는 그 달에만 일을 하면 되지 않을까요? 고객님들도 그 달에만 차를 사면 되는 거기 때문에 애초에 말이 안 되는 말이거든요. 예, 그래서 휘둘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 요즘에 우후죽순처럼 개인 유튜브들 아무 관련 없는 분들이 채널들이 엄청 많아지고 있어요. 무조건 거기는 거르고 저한테 하라는 거, 하라는 게 아니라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그렇게 나온 분들이 재작년부터 굉장히 많았거든요. 근데 확 떴다가 금방 사라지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. 안전성이 떨어진다는 거죠, 일단. 그리고 그만큼 정확도도 떨어지는 거고 책임감도 없는 거고요. 왜냐면 그분들은 뭐 책임의 소재가 없거든요. 뭐 비엠더블유의 공식 직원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차량 진행 같은 경우는 뭐 근처의 전시장이라든지 좀 알아보시고 뭐 주변에 소개도 좀 받아보시고 이렇게 좀 인증된 직원들 통해서 구매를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정리하면, 물론 이제 중간에 어떤 변수 따라서 바뀔 수는 있으나 이십오 년도에도 여전히 비엠더블유는 굉장히 많은 물량을 판매를 할 거고 공격적인 뭐 프로모션을 진행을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 도로를 봐도 너무 느끼는 게, 어, 예전에 대비했을 때 타 브랜드 차량이랑 비교하시는 분이 많이 줄었어요. 예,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BMW 차량들이 굉장히 인정을 받고 있고, 뭐 가격적으로나 금융 프로그램적으로나 차량의 성능적으로나 디자인적으로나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추세거든요. 한번 방문해 주시거나 전화 주시면 수입차가 처음이신 분들도 제가 자세히 안내 드릴 테니까 그렇게 꼭 연락 한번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일월달 여전히 할인이 좋다는 내용으로 인사를 드렸고요. 다음번 영상은 제가 이제 또 바로 촬영을 할 건데, 굉장히 많이 질문하시는 부분들이거든요. 보증 관련해서 warranty 연장을 하는 게 좋을지 아닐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 한번 드려보고자 합니다. 그러면 다음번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